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생각해보면 저는 스탯질이 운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박찬호 시절 저는 베리 본즈를 좋아했습니다. 본즈가 찍는 스탯을 사랑할 수밖에 없었죠. 본즈의 약물 논란이 시작되고 갈아탄 선수는 알렉스 로드리게스였습니다. 저는 한때 제가 모시고 있던 야구를 정말 좋아하셨던 부장님이 에이로드는 찬스에 약하지 않냐? 라고 하셔서 불같이 화를 낸 적이 있는데요. 생각해보면 에이로드는 비득점권의 악마였습니다. 그러다 드디어 제 운명의 짝을 만납니다. 두둥, 엘버트 푸홀스였습니다. 푸홀스는 그 선수의 데뷔를 지켜봤다는 데서 애정이 더 생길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럼 푸홀스가 미국으로 건너오게 된 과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푸홀스는 1980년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태어났습니다. 16살 때 가족 전체가 미국으로 이주하게 되는데요. 푸홀스의 가족이 자리를 잡은 곳은 뉴욕이었습니다. 1980년대 뉴욕은 영화 조커의 무대인 고담시의 모티브가 된 도시인데요. 찾아보니까 1939년 배트맨 캐릭터를 처음 만들어낸 빌 핑거가 뉴욕시 전화번호부에서 고담 보석점이라는 상호를 보고 고담시라는 이름을 생각해냈다고 합니다. 어쨌든 1980년대 정점을 찍었던 뉴욕의 범죄율은 푸홀스가 도착했을 때는 눈에 띄게 낮아진 상태였는데요. 하지만 푸홀스는 길에서 사람이 총을 맞고 숨지는 장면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뉴욕에서도 치안이 좋지 못한 곳에서 살았던 푸홀스 가족은 매일 밤 길에서 들리는 총소리에 떨어야 했는데요. 할머니가 더는 못 살겠다며 이사를 가자고 합니다. 푸홀스 가족이 이주한 곳은 캔자스시티 근교 인디펜던스였습니다. 푸홀스가 처음 가본 메이저리그 구장도 캔자스시티 카우프먼 스타디움이었는데요. 이때 열린 경기는 캔자스시티 로열스와 캘리포니아 에인절스의 경기였다고 합니다. 에인절스와의 인연은 이때부터 있었던 거네요. 푸홀스는 인디펜던스에 이사와서 고등학교 2학년으로 편입하는데요. 미국은 고교 야구는 물론 대학 야구도 알루미늄 방망이를 씁니다. 그런데 푸홀스는 나무 방망이를 구해 틈틈이 연습하게 됩니다. 고교 졸업반 때 푸홀스는 다른 선수들처럼 드래프트 대상이 됩니다. 하지만 미국에 온 지 얼마 안 된 푸홀스를 아는 구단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결국 푸홀스는 집 근처에 있는 커뮤니티 칼리지에 진학합니다. 푸홀스의 존재를 처음 알게 된 팀은 당연히 캔자스시티였습니다. 캔자스시티는 자기들 말고 다른 팀은 푸홀스를 모른다고 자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999년 드래프트에서 15라운드 지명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푸홀스를 알고 있는 팀은 두 팀이 더 있었습니다. 세인트루이스와 템파베이였는데요. 그 중에서 세인트루이스가 캔자스시티보다 두 발 앞선 13라운드에서 푸홀스를 지명하게 됩니다.
미주리주에 위치한 두 팀은 1985년 월드시리즈에서 격돌해 캔자스시티가 승리하는데요. 하지만 6차전 1루에서의 오심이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시리즈였습니다. 세인트루이스는 캔자스시티에 앞서 푸홀스를 낚아채움으로써 그에 대한 복수를 한 셈이 됐습니다. 푸홀스는 팽팽한 줄다리기 끝에 입단 보너스로 6만 달러를 받아냈습니다. 프로에서 첫 해인 2000년 푸홀스는 싱글 A 130경기와 트리플 A 3경기에 나섰는데요. 푸홀스는 2001년 스프링 캠프에서 무시무시한 활약을 합니다. 원래는 마이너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할 예정이었는데 때마침 세인트루이스의 3루수 바비 보니아가 부상을 당하면서 토니 라루사 감독이 전격적으로 푸홀스를 개막전 3루수 겸 6번 타자로 내보냅니다. 역사의 시작이었죠. 푸홀스는 데뷔 이듬해인 2002년부터 2006년까지 5년간 모두 MVP 3위 내에 오르는 대단한 활약을 하는데요. 2002년과 2003년에는 베리 본즈에 밀려 2위, 2004년에는 여기에 FA 로이드를 맞은 벨트레가 끼어들면서 3위, 2006년에는 더 뛰어난 활약을 하고도 투승 타타에 밀려 라이언 하워드에게 1위를 내주고 2위가 됩니다. 2006년 푸홀스의 승리 기여도는 8.5, 하워드는 5.2였습니다. 푸홀스는 첫 10년 동안 3번의 MVP와 4번의 MVP 2위를 하는데요. 이는 신기하게도 마이크 트라웃이 첫 9년 동안 기록한 내용과 똑같습니다. 데뷔 초기 푸홀스 앞에 본즈가 있었다면 트라웃 앞에는 미겔 카브레라가 있었습니다. 2004년 2월 푸홀스는 또 한 번 이쁜 짓을 합니다. FA까지 3시즌을 남겨둔 상황에서 세인트루이스의 7년 1억 달러 제안을 받아들인 겁니다. 이 계약은 세인트루이스가 1600만 달러짜리 옵션을 사용하면서 8년 계약이 되는데요. 푸홀스의 전성기, 그러니까 24세부터 31세 시즌까지를 알뜰히 뽑아먹은 셈이 됐습니다. 그 8년 동안 푸홀스는 연평균 승리 기여도 8.2를 찍습니다. 지난해 벨린저 같은 활약을 매년 해낸 거죠. 특히 푸홀스는 데뷔 시즌인 2001년부터 2009년까지 전무후무한 10년 연속 3할 30홈런 100타점을 달성하는데요. 같은 기간 10년 연속 3할 200안타 골드글러브를 달성한 이치로와 함께 시대의 아이콘이 됩니다. 10년 연속 3할 30홈런 100타점은 루게릭의 9년 기록에 딱 1년이 앞선 메이저리그 신기록이었지만 데뷔 시즌부터 시작된 기록으로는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 조 디마지오는 데뷔 시즌 29홈런 때문에 6년 연속 기록이 되지 못했고 테드 윌리엄스도 2년차 시즌에 23홈런 때문에 6년 연속 기록이 되지 못했습니다. 물론 윌리엄스는 그 사이 3년의 군복무를 하게 됩니다. 빌 제임스의 계산에 따르면 2009 시즌이 끝난 상황에서 푸홀스가 본즈의 762홈런을 깰 확률은 23%였는데요. 현재는 0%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트라웃이 가장 높은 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푸홀스의 이 10년 연속 3할 30홈런 100타점이 오히려 푸홀스의 몰락을 불러왔다고 생각합니다. 푸홀스는 4년차 시즌인 2004년부터 발 뒤꿈치 부상이 시작됐는데요. 마치 연속 출장 기록을 위해 참고 뛰었던 루게릭처럼 참고 뛰다가 부상이 악화됩니다.
2008 시즌에는 토미존 수술을 받아야 된다는 진단을 받았지만 회복 기간이 짧은 수술로 때웠습니다. 결국 이 두 가지 부상은 한때 16개의 도루를 했던 푸홀스의 주력과 압도적이었던 파워를 앗아가게 됩니다. 특히 푸홀스의 100% 회복되지 않은 팔꿈치는 푸홀스에게 파워와 정확성 중에서 하나를 고를 것을 강요했습니다. 2011년 2월 FA를 1년 앞둔 푸홀스는 세인트루이스와 계약 협상 중단을 선언하는데요. 푸홀스가 10년 계약을 요구한 반면 세인트루이스는 6년을 제안했습니다. 심지어 세인트루이스가 제안한 평균 연봉은 2천만 달러였습니다. 에이로드가 2,750만 달러 연봉으로 두 번째 10년 계약을 맺고 라이언 하워드도 2,500만 달러를 받게 된 상황에서 푸홀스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계약이었습니다. 저는 2011년 11월 푸홀스의 이적 과정을 추적하면서 묘한 분위기를 느끼게 됩니다. 세인트루이스가 계속해서 뒷북을 치는 거였습니다. 어느 팀이 푸홀스에게 얼마를 제시했다고 하면 세인트루이스가 그보다 모자른 제안을, 다시 어느 팀이 푸홀스에게 얼마를 제시했다고 하면 세인트루이스가 또 그보다 모자란 제안을 하면서 마치 푸홀스 레이스에서 억지로 따라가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푸홀스가 떠났을 경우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는 말을 하기 위해서 말이죠. 결국 푸홀스는 예상보다 적은 10년 2억 4천만 달러 계약으로 에인절스와 계약하게 됩니다. 은퇴 후 고문으로 활동하며 받는 1,000만 달러를 포함한다고 해도 에이로드의 첫 번째 10년 계약이었던 2억 5,200만 달러, 두 번째 10년 계약이었던 2억 7,500만 달러에 모두 미치지 못하는 액수였습니다. 저는 당시 세인트루이스의 지인이 있었는데요. 그분은 한국 언론의 통신원을 하며 세인트루이스 지역지 기자들과 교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기자로부터 푸홀스의 치아검사 기록을 가지고 있다는 말을 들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지금도 소문으로만 돌고 있는데요. 저와 그분도 오피셜한 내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넘겼습니다. 그럼 당시 에인절스의 상황을 살펴볼까요? 2002년 에인절스는 창단 첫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월트 디즈니는 이듬해 아트 모레노에게 구단을 팔게 됩니다. 모레노는 티켓 가격을 올리지 않으면서 다양한 팬 서비스를 끊임없이 제공했는데요. 덕분에 에인절스는 당시 미 4대 프로스포츠 122개 팀 중 고객 만족도 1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우승을 원했고 모레노도 티켓 가격을 올리기로 하고 푸홀스를 데려옵니다. 하지만 모레노가 구입한 푸홀스는 카디널스의 푸홀스가 아니었습니다. 카디널스에서의 푸홀스는 매년 40홈런 121타점과 승리기여도 7.9를 기록하는 타자였습니다. 하지만 에인절스에서의 푸홀스는 26홈런 93타점과 승리기여도 1.7을 기록하는 타자가 됐습니다.
특히 타율, 출루율, 장타율의 낙폭은 보는 사람들의 현기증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약물시대 청정타자로 평가받는 프랭크 토머스와 켄 그리피 주니어도 푸홀스와 비슷한 시점에서 추락이 시작된 바 있습니다. 문제는 토머스와 그리피가 그래도 반등하는 시즌이 있었던 반면 푸홀스에게는 전혀 일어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1980년생인 푸홀스는 넬슨 크루즈와 함께 메이저리그 최고령 타자입니다. 약물 선수인 크루즈가 지난해도 41개의 홈런과 함께 OPS 1.031이라는 뛰어난 활약을 한 반면 한때 OPS의 제왕이었던 푸홀스는 0.734에 그쳤습니다. 물론 정정당당한 쪽은 푸홀스죠. 올해와 내년 두 시즌이 남은 푸홀스는 높은 득표율로 명예전당에 들어갈 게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푸홀스의 첫 10년을 기억하는 사람이라면 씁쓸한 기분이 먼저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한때 푸홀스의 추락을 보면서 모나리자 같은 명화에 누가 자꾸 덧칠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한때 푸홀스를 누구보다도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푸홀스가 결정적인 한방, 에인절스의 월드시리즈 우승에 기여하는 한방을 날리고 은퇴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